정말 산이 멋진 곳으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링tv 정욱진입니다. 저도 포천 스피드웨이는 처음 왔는데요. MAN 트럭 tipper 차량의 유로 식스 디 모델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녀석이 요번에 새로 출시한 티지에스 모델 오백십 마력의 MAN 트럭의 tipper 모델입니다. 지난번에 tipper 모델 같은 경우, 덤프 모델 같은 경우는 오백 마력이었는데 요번에 유로 식스 디 엔진으로 바뀌면서 십 마력과 십 토크가 상승이 되어 이백육십오 토크의 오백십 마력 덤프 트럭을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처음 느낌은 그전 덤프 트럭보다 지상고가 많이 높아졌다입니다. 정말 높아졌네요. 그래서 좀 높아진 것 같은데요 물어봤더니 약 한 이십칠 센티미터, 이백칠십 밀리미터가 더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뭐 skid plate 각도도 더 높아졌겠죠. 그래서 진입각도 좋아졌고 탈출각도 더 높아졌겠죠. 그래서 이백칠십 밀리미터가 더 높아짐으로써 좀 더 험로에 갈 수 있는 그런 또 덤프 트럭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전면부부터 MAN TGS 오백십 마력 모델 한번 만나보시죠. 유로 식스 디 엔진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D 엔진으로 바뀌면서 사 퍼센트의 연료 개선이 됐고요. 또한 그 전에 pretarder, 약간 좀 냉각수를 이용해서 차량을 제동하는 보조제동 장치에 좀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 차량부터는 이제 intarder, 제트에프사의 intarder, retarder가 들어감으로써 이제 보통 만에서는 intarder라고 칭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걸로는 retarder죠. 그래서 제트에프사의 intarder가 들어감으로써 이제 변속기에 보조제동 장치가 물림으로써 좀 더 저속에서도 제동을 할 수 있는 용이한 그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어, 덤프트럭 운전하시는 분들이 저속 주행에서 제동하기가 좀 불편함을 좀 많이 갖고 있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 차량부터는 pretarder가 아닌, 그전에는 이제 엔진 앞쪽에 이제 pretarder가 있었는데, 어, 냉각수로 하다 보니까 좀 엔진에 녹도 있고 이런 문제들이 많았었는데, 유로 식스 디 엔진으로 오면서 제트에프사의 intarder가 변속기에 물렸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십오 점 오 톤 차량입니다. 십팔 루베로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십칠 루베랑 십팔 루베가 있고요. 사백칠십 마력 모델과 오백십 마력 모델, 이렇게 두 종류의 유로 식스 디 MAN tipper가 덤프트럭이 요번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보조제동 장치가 바뀐 거를 저는 가장 먼저 좀 칭찬을 좀 드리겠어요. 또 하나는 에스씨알 시스템을 강화해서 이지알 시스템을 좀 덜어내면서, 제가 저번 더센 촬영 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디지알 엔진의 이지알은 내부의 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스카니아도 에스씨알 only 엔진을 사용을 하고 이베코도 high 에스씨알이라고 해서 이지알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아요. 근데 요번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지알 시스템을 대폭 축소하고 에스씨알 장치, 환원적 촉매 장치를 더 키움으로써 이지알 시스템을 줄였다라는 거 저는 좀 칭찬을 드립니다. 요소수는 약간 더 먹을 수 있어요. 요소수는요. 그렇지만 엔진을 청정하게 클린하게 사용하기에는 훨씬 더 좋죠.
요소수 얘기하니까 딱 여기 요소수 탱크가 보이네요. 애드블루라고 적혀있고 약 한 삼십오 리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삼십오 리터의 요소수 탱크가 달려 있습니다. 티지에스 사십일 톤 고하중 중량을 견딜 수 있고 오백십 마력 차량이다 라고 옆에, 어, 배지가 달려 있고요. 아래에 있는 데칼은 retarder 삼천오백, 그러니까 삼천오백 뉴턴 M이라고 해서 뉴턴 미터입니다. 삼천오백 뉴턴 미터의 힘을 갖고 있는 보조제동장치인 retarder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삼천오백 뉴턴 미터 같은 경우는 약 한 팔백 마력의 힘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다시 한번 봅니다. 아, 차량에 대해서 뭐 설명할 게 많다 보니까 전면부부터 한번 먼저 쫙 보시죠. 저번 차량에 비해서 확실히 높아졌어요. 이백칠십 밀리미터가 높아지다 보니까 높아졌고요. 양쪽 상단에, 어, sun visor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커 램프가 들어와 있죠. 예, 마커 램프가 상단 위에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알엠 모델인 사백칠십 마력 모델 같은 경우는 저 마커 램프가 벌브 타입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이쪽에 corner vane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색상은 그 전에 티지엑스 모델에도 적용됐던 색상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전면 하이 글로시로 큰 어, 라지에이터 그릴이 엠에이엔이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그릴에 또 이제 벌레들이나 돌이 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그물망이 뭐 보통 천으로도 많이 되어 있는데 요번에는 아예 이 덤프 트럭이다 보니까 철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네요. 어, 그리고 이쪽 발판이 지금 나오는데 이게 발판을 지금 이 번호판 때문에 아마 빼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이거 잡아 당기면 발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발판을 밟고서 올라가서 전면 windshield를 청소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여기 발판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요. 또 헤드램프 스톤 가드가 있어요. 그래서 돌 치는 거를 좀 방지해 주고요. 이쪽은 이제 안개등, 헤드램프, 벌브 타입이에요. 다. 그 다음에 여기 코너 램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스톤 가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음, 정말 skid plate 각이 진입각이 높죠. 그래서 아래쪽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아래쪽에도 이렇게 좀 하부를 보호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발판을 한번 꺼내 볼까요? 제가? 후! 아, 참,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아, 됐죠. 이렇게. 네, 이렇게 발판이 나옵니다. 네. 그 발판이 나오면 밟고 올라가는 거죠. 으쌰, 이렇게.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거죠. 네. 좀 무섭죠? 너무 올라왔네요. 오, 무서워. 카메라 들고 올라오는 것도 아니네요. 네. 티지에스 오백십 마력 덤프 간단한 제원을 좀 말씀드릴게요. 전장은 팔천육백십 밀리미터고요. 전폭은 뭐 거의 대부분의 대형 트럭이 같죠. 이천사백구십오 밀리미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고 높이는 삼천사백사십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축간거리, 축간거리라고 하면은 가장 앞쪽에 있는 축과 가장 뒤쪽에 있는 축의 가운데 부분, 타이어의 가운데 부분, 휠의 가운데 부분을 일렬로 쭉 재었을 때 길이입니다. 축간거리는 육천백칠십오 밀리미터가 나오네요. 어떻게 보면 이 부분에 이렇게 깜빡이 등이 하나 들어가는 거, 옆에 있는 승용차 운전자들에 대한 배려죠. 그리고 이 부분도 가죽이나 고무로 돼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뚜껑 고무 같기도 하고 한데, 그래서 가죽이나 고무로 돼 있어서 발판을 치고 들어가도 이렇게 빵 쳐도 이게 깨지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또 하나는 이렇게 쉽게 망가졌을 때도 갈아 낄 수 있는 그런 첫 번째 스텝 발판이 나옵니다. 총 스텝은 몇 스텝인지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봤을 때 스텝이 일, 이, 삼 스텝으로 이루어져 있고, 네 번째 스텝에 캡에 올라갈 수 있는, 그 다음에 여기 댐핑 레버가 보이네요. 네. 댐핑 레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운전석 왼쪽에서, 이게 댐핑 레버가 뭐 하는 거냐면 이렇게 그림에도 여러분들 보이시죠? 제꼈을 때 적재함이 쭉 올라가는. 근데 좀 저희가 설명을 들으면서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이 덤프 트럭에서는 이 덤핑 실린더와 그 덤핑 실린더를 지지하는 그 아래쪽에 이제 cradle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직 이 차량 덤핑이 지금 되지 않다 보니까 실린더랑 cradle 부분은 좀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MAN 트럭의 이제 그 덤프 트럭 같은 경우는 다른 그 덤프 트럭 운전하시는 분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조금 이 적재함이 좀 높다 보니까 다른 트럭에 비해 다른 덤프 트럭은 좀 길게 빠지고 좀 높다 보니까 이게 좌우로 좀 이제 엎어지는 일이 좀 가끔 있다. 그런데 요번에는 제가 그전 티지에스 모델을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 적재함의 높이가 조금 낮아지고 좀 길어진 것 같은, 요번에 새로 인증받은 이십오 점 오 톤 십팔 루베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담당자분에게 한번 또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에잇 바이 포 차량이죠. 뒤에 있는 삼 축과 사 축은 구동축, 이제 엔진에서부터 프로펠러 샤프트가 와서 이 두 바퀴에 구동을 할 수 있는 구동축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여기서 삼 축에서도 사 축으로 넘어가는 프로펠러 샤프트가 보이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축은 구동축이고요. 일단은 리프 스프링을 사용을 했어요. 스카니아 덤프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하는 덤프도 있어요. 근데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하는 덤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 험로에서 탈출하는데 조금 불리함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낮은 진흙 뻘밭인데도 왜 안 가죠?
그죠? 바퀴가, 헛바퀴가 돌고 있는 거예요.
왜 이래요? 왜 안 가요?
진흙에 이게 가장 십팔 박스에 차가 가벼우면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이럴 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이 축이동 버튼이 있는 거예요.
아, 이거요?
네. 중립을 넣어보시겠어요?
중립을 넣고요.
네. 이게 노치예요, 노치.
놓지.
네.
예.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요?
왼쪽 거 버튼을 한번 돌려보시겠어요?
이렇게요?
네. 그러고 이 위에 버튼을 꾹 눌러보세요.
야, 이게 그러면은 이런 거랑 항상 바꿔야 되네요?
네. 네.
아, 왜, 왜 이러지?
다시 중립으로 들어갔어요. 일 단으로 못 나가잖아요.
네.
그럼 이제 이 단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또 중립을 가고 버튼을 한 번 더 돌리세요. 네. 이 상태.
이 상태 다시.
다시. 네. 이게 또 안 되면 마지막 방법이 있어요. 천천히 밟아보시겠어요?
지금 뒷바퀴로
네, 지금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이거 파먹고 있는 거예요.
와, 이러면
이게 안 되죠. 네. 그러면은 이제 다시 중립을 넣어보세요.
왜 이렇게 어려운 걸 네.
그러니까 저걸 올려서 뒤에 힘을 쏠리게 하는 거예요.
아.
힘을 주는 거예요. 뒷바퀴에다가. 직진 해보세요. 더 밟으세요.
못 빠져나오더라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형도. 덤프 트럭은 진짜 탱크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에어 서스펜션이 달린 덤프 트럭은 또 이런 또 단점이 있더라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리프 스프링이고요. 그래서 삼 축과 사 축은 구동축, 일 축과 이 축은 front axle과 이 축은 조향축이에요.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조향이 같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보통 뭐 여러분들 앞사발이라고들 많이 하는데 정확한 명칭은 에이 오십사 tipper 덤프 트럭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쉐린 타이어를 꼽아줬고요. 어, 지금도 보시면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갔고 삼팔오 육오 알 이십이 점 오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휠도 알루미늄 휠도 들어갔네요. 알코아 청라벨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근데 또 여기는 아룩스네. 삼 축과 사 축은 아룩스가 들어간 것 같은데요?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삼 축과 사 축은 아룩스가 들어가고요. 일 축과 이 축은 알코아 청라벨이 들어갔어요. 네, 여기 보시면 알코아 청라벨이 들어갔네요. 신기하네. 아니, 뭐 알코아로 맞추려면 다 알코아로 맞추던가, 아룩스로 하려면 이왕이면 다 알코아로 맞춰주면 좋았을 텐데. 음, 리프 스프링 총 철판이 네 개를 사용한, 철판이라고 하기엔 너무 두껍죠? 네. 네 개를 사용한 리프 스프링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역시 뭐 에어 브레이크, full air brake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앞쪽에 이제 stabilizer 시스템인가요? 이거는 잠깐만요. 네, stabilizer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이거는 이제 핸들에서 내려오는 조향축이죠. 지금도 보시면 저렇게 핸들에서 위에서 내려와서 조향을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full air brake 시스템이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죠. 네. Full floating 타입의 캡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에어 서스펜션 캡을 지금 지지해주는 에어 서스펜션이 앞쪽에 도 있고 뒤쪽에도 있습니다. 앞쪽은 저기 프론트 패널을 열면 보일 거예요. 한번 열어볼까요? 프론트 패널을. 이거를 이렇게 잡아 당기면 이제 열려요. 이렇게. 그래서 앞쪽을 이렇게 들면은 쭉 들립니다. 이렇게. 오, 물이 지금 세차를 하고 와서, 그렇죠. 그래서 앞쪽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론트 정비 패널이 이렇게 열리고요. 뭐 라지타 그릴이라고도 많이들 얘기하시죠. 그래서 전면부에 요런 유로 식스 디 엔진이 안 보이죠? 네, 캡을 틸팅을 하면 보일 수 있는데 안 보이고, 워셔액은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앞쪽에 full floating 타입이기 때문에 여기 앞쪽에도, 어, 잡아주는 서스펜션이 잘 안 보이네요. 네, 원래 이렇게 앞쪽에 있는데 음, 잘 보이지 않고요. 그래서 앞쪽에 이제 키가 작잖아요. 와, 저는 진짜 이거, 와, 이거, 오, 겨우 잡았다. 어우, 이거 잡기 힘들다. 으쌰. 잡고서 이렇게 다시, 어우, 닫기도 힘들어. 이렇게 되어 있고, 실내는 조금 이따 여러분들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이제 오백십 마력의 티지에스 모델이고요. 사백칠십 마력의 덤프트럭도 출시가 됐는데요. 그 차량에는 이제 사백 리터의 연료 탱크가 들어가는데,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삼백구십 리터예요. 예, 삼백구십 리터의 연료 탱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덤핑, 이제, 어, 덤프 트럭에서만 볼 수 있는 장치죠. 어, 뒤쪽에도 이렇게 스톤 가드가 들어가는 걸로 저는 팜플렛엔 봤는데 뒤쪽에 스톤 가드는 없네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뒤쪽 디자인은 이렇습니다. 최대 적재량 이만 오천오백 킬로그램, 이십오 점 오 톤이죠. 그래서 십팔 루벨 차량입니다. 요번에 이 적재함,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적재함은요, 스웨덴의 명문 철강회사죠. 에스에스에이비의 내마모성 철판인 하독스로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 어, 요 부분이 이제 배터리 부분이 되겠고요. 배터리 이십사 볼트겠죠. 배터리가 들어가고 에스씨알 장치, 디피에프가 여기 이 부분에 있습니다. 어, 트럭에서 가장 비싼 부품이기 때문에 가장, 어, 조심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제 사고가 났을 때 이 부분이 사고가 나면은 수리비가 상당히 많이 들죠. 어쩔 수 없이 이제 수리비가 많이 부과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제 요소수고. 자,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쪽에 한번 빨리 한번 올라가 보죠. 네. 음. 자, 한번 실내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스텝이고요. 둘, 셋, 쓰리 스텝이 이렇게 되어 있고, 실내는 보시면은 뒤쪽에, 어, day cab이기 때문에 침대는 없습니다. 보통 뭐 덤프에서는 다들 day cab, 어, 차에서 잘 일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day cab으로서는 이제 침대가 좀 안 들어가는. 근데 예전 모델의 그 티지엑스 모델의 캡을 써서 여기 침대가 들어가는 차량도 있었어요. 엠에이엔에서요. 이쪽이 이제 냉장고겠죠. 냉장고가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냉장고가 여기 있고요. 냉장고를 켜고 끄고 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gradual식 에어 파킹 브레이크가 이쪽에 있고요. 어, 만의 팁매틱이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전에 요 매틱도, 팁매틱도 이쪽에 있었는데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위치를 변경했고요. 칠 인치 내비게이션이 있고, 어, 오버헤드 콘솔은 운전석에는 없고요. 가운데와 조수석 쪽에 오버헤드 콘솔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코메타, 전자식 타코메타 운행 기록계가 이쪽에 있습니다. 수동으로 된 루프 해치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클로즈업 미러와 일체형 사이드 view mirror, 그 다음에 front view mirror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미러 같은 경우는 어, 대부분의 미러를 여기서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특이하게도 클로즈업 미러가 이쪽에도 하나 달려있네요. 보통 트럭들은 이 클로즈업 미러가 저쪽에만 있거든요. 조수석 쪽에만. 근데 만트럭은 이쪽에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아, 블라인드를 한번 쳐볼까요? 햇빛이. 블라인드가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내려오겠죠. 이 선을 잡아당기면 블라인드는 올라갑니다. 이쪽은 그냥 수동 방식이라서 이렇게 올려야 되고, 네. 어, 클러스터를 한번 보실게요. 뭐 늘 많이 보던 만트럭의 클러스터. 유로 식스 디가 되면서 조금 더 이제 캡의 공간이 넓어지고 약간 좀 티지엑스 같은 느낌도 좀 듭니다. 그 전에 덤프에선 이런 감성을 좀 느끼기 힘들었는데, 어, 약간 실내가 확실히 넓어졌다라는 걸 좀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그렇죠. 그 전보다 좀 답답함이 좀 덜하네요. 이 색깔 차이인가? 네. 컵홀더가 두 개가 있고요, 가운데. 그 다음 이쪽 밑에는 수납함이 따로 있진 않아요. 트랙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기, 당기면 이쪽에 수납함이 따로 나오는데 수납함이 따로 있진 않는 것 같고요. 엔진 터널은 꽤 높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 터널이 상당히 높죠. 네. 보시면 엔진 터널 보실 수 있고요. 어, 운전석에는 조수석에 팔받침이 없지만 운전석에는 팔받침이, 팔걸이가 하나 있고요. 뒤쪽에는 예전 티지에이 모델처럼, 어, 뒤에 글라스가, 쪽 글라스가 하나 들어가고 이쪽에 가운데 리어 글라스가 이런 식으로 하나 들어갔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도 이제 운전석에만 통풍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조수석에는 통풍이 안 되는데 아까 운전석은 통풍 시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통풍 시트가 들어가고, 키의 디자인은 아주 심플한 키가 이런 식으로 심플한 디자인이네요. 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음. 시동을 걸면 이제 이렇게, 아, 전면에 저 산이 너무 멋진데요. <laughs> 네. 네, 시동을 걸면 클러스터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저렇게 엠에이엔의 라이언 로고가 또 들어오네요. 엠에이엔 무슨 약자야 할 수도 있는데, 엠에이엔 같은 경우는 음, 머신 팩토리 아우구스부르크 니른베르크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독일의 지명이고요. 아우구스부르크랑 니른베르크는 지금도 니른베르크에는 엠에이엔의 엔진 공장이 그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머신 팩토리, 이제 처음에 철강회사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머신 팩토리 기계 공작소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간단하게 엠에이엔은 그런 약자를 갖고 있습니다. 정말 큰 핸들을 보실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덤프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덤핑을 한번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덤핑을 한번 하고 한번 덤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덤핑 레버가 이쪽에 있거든요, 여러분들. 네, 덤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홀드고요. 덤핑을 한번 하려고 그랬다가 큰 사고 칠 뻔했습니다. 지금 여기 적재함에 오 톤 정도, 거의 오 톤에서 십 톤 정도의 자갈들이 실려 있다고 합니다. 와, 이거 여기다 덤핑했으면 오늘 큰 사고 칠 뻔했습니다. 안 하길 잘했네요. 아, 저 레버 해서 덤핑 됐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와, 일단 정말 실려 있는지, 그리고 오프로드랑 오늘 on-road 탄 차량들의 다 적재, 자갈이 적재가 되어 있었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적재가 되어 있는지 확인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발판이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요, 이쪽에 이렇게 밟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등산하는 거. 여기 또 이쪽에도 또 손잡이가 하나 있어요. 그전에 손잡이가 여기 없었는데 이렇게 잡고 올라가면 상당히 편하죠. 와, 자갈 있네요. 아, 자갈 저기다가 다 부어버릴 뻔했네요. 운전석에 이제 시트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에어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어우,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버튼들이 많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 부분은 이제 덤핑하는 스위치죠. 덤핑을 했으면 오늘 대참사가 날 뻔했습니다. 네. 네, 이상 오늘 포천 레이스웨이에서 유로 식스 디 MAN 덤프 트럭을 한번 만나봤습니다. 유로 식스 C가 아닌 이제는 D 스텝의 엔진이 올라갔고요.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더 이상의 C 스텝의 엔진은 인증이 안 됩니다. D 스텝의 엔진만 인증이 가능하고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작년까지 이천이십 년까지 C 스텝의 엔진을 인증받은 차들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까지는 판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로 식스 D 스텝의 만트럭의 엔진들, 뭐 차량들, 어, 이번에 엠에이엔의 좀 그런 구설수들, 차량의 문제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사라지길 개인적으로 좀 바라봅니다. D스텝은 좀 한번 기대해 볼게요. 일단은, 어, 프리타더가 없어지고, 어, 에스씨알 장치를 좀 더 강화하다 보니까 이지알 장치도 줄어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차량의 개선이 되지 않았나. 전체적으로 엔진도 다른 엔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소비자분들이 좀 많이, 우리 트럭커분들이 고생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없고 더 에이에스가 잘 되는 그런 만트럭을 기대해 보면서 또한 이 유로 식스 디 모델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보니까 뭐 나쁘진 않았고요. 근데 제가 뭐 잠깐 타서 얼마나 알겠습니까? 우리 트럭커분들이 타시면서 직접 평가해 주시고 차량에 문제가 있을 때 에이에스도 잘 받으시면서 그런 부분들을 잘, 어, 많은 분들에게, 소비자들에게 더 알리는 그런 카링TV 채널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 뭐 D스텝이든 C스텝이든 엠에이엔이 됐던 아니면 다른 브랜드가 됐던 차량 운행하시면서 고충이나 문제점 아니면 좋은 점들 출연하고 싶으신 분들 아래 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카링TV 정욱진이었습니다.